안녕하세요. bnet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bnetTV는 컨텐츠 aggregator로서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진행되는 아이티, 디지털 미디어 관련 이벤트, 소셜 미디어, 바이오 기술과 문화 심포지엄 및 기타 신흥 기술 등의 컨퍼런스를 취재하고 콘텐츠를 만들어 배포하는 공인 미디어 회사입니다. bnetTV는 소셜미디어의 파워를 이용하여 귀사의 비즈니스 온라인 profile을 증대시켜 드립니다. bnetTV는 컨퍼런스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현장 소식과 강연 내용을 영어, 한국어, 중국어로 social networking 웹에 포스팅함으로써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으로 또 스마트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bnetTV social 웹사이트에서 귀사의 컨퍼런스 취재 및 인터뷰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귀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관한 뉴스를 백여 개가 넘는 미국, 한국, 중국 웹사이트의 bnetTV account를 통해 업데이트하고 또한 홍보해 드립니다. 저희 bnetTV가 제공하는 소셜 마케팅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